야,
기어 나오네. 상도 개가거든. 지금 어제는
왜? 내 입장에서 비고.
저기가 한 육 미터 섰어.
야, 그냥.
말, 말 좀 해.
어우, 다 가는졌네 이거.
그래. 재밌기도 하고.
갈색으로 가고 있어. 좀 더 끓여서. 야, 그대로 오래놨네. 우와, 됐어 됐어. 이야, 기가 막히네. 국물 색깔 봐봐 이거. 야, 이거는 백화점에서도 안 팔아 이거. 됐어 됐어. 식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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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혀.
한 세 배는 무슨 좋아요?
나 실험용이야.
공기 좋아? 공기 좋아요? 어, 마루에 붙일 수 있는 해줬다네. 대나무는 나무가 무조건 그렇죠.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시는 조나라TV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양평호입니다.
네, 보셨습니다. 회원입니다.
김가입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나라티비가 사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 코로나, 예, 사 주년.
사 주년이에요, 사 주년.
우리 코로나 때 우리가 힘든 시기에 모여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오늘 사 주년 돼가지고 오늘 이렇게 좀 많이 차렸습니다.
이렇게 뭐 사주차
오늘은. 예, 옷닥도, 뭐 이렇게 오돌이, 뭐, 엄나무 오리도 있고 많이 차렸으니까 일단 먹으면서 천천히 대화를 하겠습니다. 자, 저쪽 우리 갤러리도 많이 오셨습니다. 뒤쪽에. 예, 예. 자, 드시, 예.
또, 네, 주셔서 반가워요.
예, 드셔요, 이제. 한번 드셔보세요.
어, 먹어볼까요?
예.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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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괜찮아요?
네.
어, 드세요. 어. 이거, 옷을, 이걸 옷을 어제 점심 때부터,
나보다 나아요. 약 안 먹어도 돼?
오, 오.
아, 난 국물만 달라니까. 예, 어제 옷을 점심 때부터 끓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저기 현대백화점 가도 안 파는다, 이거. 절대로 이거. 이건 돈을 떠나서 먹는 거기 때문에,
어제 끓이는 것만 보고서 오르는 남자도 있어요. <laughs>
예, 고기를 옷 넣고 끓이면 보들보들해요.
보들보들 꼬들꼬들 해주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아, 고기고기야. 어우, 엄청 연하다.
꼬들꼬들 해주는 것 같아요.
엄청 연해. 야, 국물이 끝내주네.
내 거는 그릇 여기 있어. 내 그릇 여기 있어.
맛있게 생겼네.
아니, 아니요, 우리, 김갈버님 드리지 말고, 저쪽에 있는 거 한 그릇 떠다 드려야 돼.
안 드신대요.
응. 저쪽 한, 저쪽 한 것만 떠요.
먹어도 되는데, 그 전에 옷을 먹고 옷을 올랐어.
국, 음, 국물이 굉장히 진하네.
옷을 먹고.
음,
그래서 무서워서 조심하는 거예요.
살짝 넣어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하는 거예요.
응?
이게
살짝 넣어야 돼, 간을.
저녁까지는 어저께 뭐 끓는 거 보고서 옷 올라갖고 아, 아침 만났더니 가려.
음. 이 옷하는 사람 못 먹잖아, 이거.
이게 조금씩 조금씩 길들여가면 괜찮아요. 근데
저희가,
맛있네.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안 돼.
어, 저희가 온나무, 온나무로 이만큼 넣고요.
고맙습니다.
우리가 모란시장 가서 옷 껍질을 몇 단 사서 넣었어요. 그래서 국물이 초코, 초콜릿 색깔 나요?
굉장히 진해요.
초콜릿 색깔. 어제 점심 때부터 오늘 오전까지 끓였어요. 그러니까 한 열 시간 끓인 거예요, 열 시간. 예. 가스,
괜찮아요?
가스 있잖아요. 부탄가스를 열 개인가?
모르겠어요.
열 개 썼어요, 열 개.
너무 세다.
음.
약도 있어요. 약 하나 안 먹고.
그래서 저희가 옷 탈까봐 그 경제를 했어요. 그 계란도 넣고 감자도 넣고. 아, 아, 이거 거기다 건져놓으면 안 되는데. 그 이거 엄나무 오리는 저기 갖다 줘요. 옷 타는 사, 옷 안 타는 사람 먹으라고. 예.
여기,
여기, 여기 괜히 있다가 또 거시기하면 안 되니까.
거기 얼마, 얼마 갈까봐?
음. 아, 위험해. 조심해야 돼.
굉장히 국물이 진하네요.
네. 음.
소금 좀 더.
저희가 참 사 년이라는 세월이 금방 가네요. 금방 가요. 우리 코로나 때 우리 그 사무실에서 몇 명이 모여가지고 시작한 건데, 어떤 저, 저희가 유튜브를 하면서 전국을 다 다녔어요. 아, 아직도 갈 데가 많은데, 예, 오늘 또 우리 여러분이 또 다시 참석, 다 감사했고, 음, 그, 네, 감사합니다.
사 주년을 축하해요.
독소가 확 빠집니다.
그 앞에 계시는 우리 그 갤러리 분들도 옷국물 한 그릇씩 드세요. 옷국물이 아주 진하고 맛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루떡을, 사 주년 시루떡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뭐 시루떡 커팅하는 거를 또 찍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많이 도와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노래 한번 하고, 어? 노래 한번 하고. 자, 오늘 우리 조나라TV 사 주년을 맞아서 떡을, 시루떡을 준비했습니다. 노래 한번 하시죠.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조나라TV 사 주년을 축하합니다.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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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막 불어, 막 불어. 아이고, 잘 부네. 자,
맛있겠다.
오늘 저 뒤에 많은 우리 구독자님들 와 계십니다. 그래서 떡을,
내 좋아하니까 우리 네 명이 한쪽씩 가져가는 거예요.
자, 떡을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앞으로 열심히 해서 구독, 구독, 좋아요.
음.
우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리도 발바닥에 땀나게 뛰겠습니다.
음.
귀하께서는 조나라TV 메인 셰프로 재임하시면서 조나라TV 발전에 기여하신 공이 지대하므로 제작진 모두의 뜻을 모아 그 고마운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